경제적, 시간적, 감정적 소비는 연애를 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투자라 할 수 있는데 좋아하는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는 상대가 이 세 가지의 투자를 하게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누군가를 위해 물건을 사고, 누군가를 생각하는 시간이 길어지고, 누군가로부터 자신의 기분이 달라지는 것을 깨닫는 순간 좋아하는 감정을 인정할 수밖에 없을 테니까. 시간적 투자. 만난 지 얼마 안 된 사람에게서 대단한 투자를 받아내기란 힘들 뿐더러 성급한 시도는 오히려 거부감을 줄 수 있다. 그래서 처음엔 쉽게 들어줄 수 있는 것부터 시도하는 것이 좋다. 일상에서 가장 적은 노력으로 받아낼 수 있는 것이 사진이다. 지금 뭘 하고 있는지, 뭘 먹고 있는지, 어떻게 바뀌었는지 등에 관한 사진을 요청하면 그에 응하는 데 들이는 사고와 시간을 손쉽게 받아들일 수 있다. 또한 일상의 사진을 주고받으며 하는 대화는 친밀감을 높이기도 쉬워지게 된다. 만약 서로의 호감을 이미 확인했거나 썸을 타는 중이라면 이보다 강도 높은 요구가 가능하다. 최소한의 호감이 있는 상대라면 상대의 이상형과 취향에 공감하게 되고 상대의 취향을 토대로 상대를 탐색하고 알아가는 시간을 들이며 대화를 이어가기 위해 노력하게 된다. 위의 대화처럼 상대가 당신을 탐색하면서 당신의 취향을 맞추려는 행동을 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오프라인에서보다 온라인상에서 대화하는 게 훨씬 좋다. 경제적 투자라고 하면 데이트 비용을 너무 모두 떠넘기는 행동이라 생각하기 쉬운데 난 요즘 에지펌하고 다니는 남자만 보면 되게 분위기 있어 보이더라. 근데 너도 잘 어울릴 것 같은데 해본 적 있어? 경제적 투자라고 하면 데이트 비용을 모두 떠넘기는 행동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이런 식의 태도는 앞으로의 관계를 망칠 수 있다. 하지만 넌지시 선호하는 취향을 얘기하며 상대에게 잘 어울리는 스타일을 권하면 듣는 사람은 자신을 위한 소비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거부감을 덜 가지게 된다. 결과적으로는 당신의 취향에 맞추는 경제적 투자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다. 감정적 투자는 절실한 마음으로 당신을 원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감정의 변화를 유도하게 하는 것이다. 상대의 감정을 고조시킨 후에 기대하는 바를 주지 않음으로써 만들어낼 수도 있고 상상하게 만들어서 감정 기복을 유발할 수도 있다.